저는 지난 캄보디아 선교팀의 선교 보고 영상을 보고 너무 좋고 맛있는 것도 많다는 말에 그 자리에서 바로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조금 잊고 지내다가 캄보디아 선교가 얼마 남지 않았을 때 시험 기간으로 너무 바빴고 줌으로 하는 캄보디아 언어 교육이나 문화 교육에 잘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또 사랑하는 할아버지를 먼저 천국으로 떠나보내는 시간을 보내면서 마음도 많이 지쳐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내가 가길 원하시는 걸까 하는 의문을 가지며 준비도 되지 않은 상태에서 시험이 끝난 바로 다음 날 출국을 하게 되었습니다. 비행기를 타고 가면서 꿈을 하나 꾸었는데요. 제가 탄 비행기가 굉장히 위험하고 아슬아슬하게 비행을 하는 꿈이었습니다. 주님께 이게 무슨 꿈인지 기도했을 때 받은 마음은 제 안에 두려움과 불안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캄보디아로 향하는 비행기 안에서 제 안에 있는 두려움과 불안이 사라지고 평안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가기 전에 기도로 준비하지 못했던 것을 회개했습니다. 제가 가서 느낀 캄보디아는 정말 더웠습니다. 평소에도 땀이 정말 많고 여름을 좋아하지 않는 저는 뜨거운 햇빛 아래서 전도를 하는 것이 조금은 두렵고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티를 내지 않으려고 노력했지만 처음에 가서 적응할 때에는 속에서 짜증이 살짝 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번 선교를 통해서 저에게 알려주신 것은 감사였습니다. 마을 전도를 할 때 아이들에게 종이접기를 하면서 놀아주었는데요. 그 아이들의 모습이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깨끗한 새 옷을 입은 것도 아니고 더러운 집에서 지내지만 그 종이 비행기 하나만으로 너무 고마워하고 행복해하며 노는 모습이 정말 순수하고 예뻐 보였습니다. 제 눈에도 예쁜 아이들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얼마나 아름다울까 생각하며 제 안에 감사가 부족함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범사에 감사해야겠다 마음을 갖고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에 똑같은 날씨와 환경임에도 제 안에 감사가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덥고 뜨거운 날씨가 정말 시원하게 느껴졌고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 하고 핸드폰을 보면 똑같이 한 32도에서 35도 정도였습니다. 또한 어렵게 느껴졌던 캄보디아 언어가 너무 재미있어졌고 도마뱀과 개미가 막 나오는 숙소에서도 에어컨이 있고 깨끗한 숙소를 주심에 감사, 잘 먹고 잘 사는 것에 감사했습니다. 평소 제가 누리고 있던 것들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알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캄보디아에는 뿌로마오이라는 마을이 있는데 그곳에 코끼리 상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사람들이 코끼리 제단에 절을 하는데 선교사님께서 그곳에서 성탄절 찬양을 부르면서 예배를 하자고 하셨고 다 같이 땅을 밟으면서 기도를 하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기도를 할 때 행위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발로 땅을 이렇게 차면서 코끼리 우상이 부서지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캄보디아 영혼들이 주님이 지으신 피조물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그 피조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알고 찬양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렇게 코끼리 우상 앞에서 주님께 찬양하고 예배를 드린 다음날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환상을 하나 보여주셨습니다. 코끼리 우상이 있던 장소를 보여주셨는데 지진이 났을 때 그 동물들이 떼를 지어서 우르르 일사불란 움직이는 것처럼 수많은 쥐의 무리가 달아나고 정신없이 움직이면서 도망가는 그런 장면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내가 했던 그 행위와 기도를 들어주셨구나 생각하며 우리의 믿음의 행위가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해주셨고 캄보디아 땅과 그 영혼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야겠다는 마음을 부어주셨습니다. 저에게 이번 캄보디아 선교는 하나님께서 지으신 아름다운 자연과 그 영혼들을 만나는 행복한 시간이었고 마음을 위로받는 선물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